저는 어떤 삶을 사냐면요. 아까 우리 회장님 얘기하고는 조금 동떨어진 얘기일 수 있는데 싼 게 비지떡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비싼 게 좋은 거라고 생각했고요. 좋으니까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았는데 광주에 화장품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분이 저희 애터미 화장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연구 개발했고요. 연구비, 개발비, 특허비가 없어서 제품이 너무 좋은데 너무 싸대요. 근데 저는 정말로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년 반이라고 하는 세월을 계속 제품 얘기를 하고 오늘과 같은 이런 원데이 세미나 초대를 했는데요. 콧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그러다가 어찌어찌하여 화장품 두 박스가 제 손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관심 없는 제품이었기 때문에 그냥 아이들 책꽂이에 꽂아놓고 또 그냥 살았어요. 그러다가 스킨이 하나 떨어졌네요. 1년 반 동안을 징그럽게 들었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스킨 하나 정도는 섞었어도 괜찮겠지 라는 그런 얍삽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킨을 3일을 썼어요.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이렇게 3일을 쓰고 나니까 나쁘지 않아요. 좋아 죽겠다는 솔직히 아닌데 나쁘지 않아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어떤 화장품을 쓰고 있었냐면 스킨, 로션, 에센스, 아이크림, 영양크림 5종이에요. 132만 원짜리 화장품을 쓰고 있었어요. 미쳤죠? 제가 그걸 또 취급을 하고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일본에서 수입해 가지고 오는 그런 수입 화장품이었었는데 좋았어요. 그래서 그 화장품을 썼었고 취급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우리 화장품 가격을 들어보니까 제품 한 박스에 14만 8천 원이래요. 그러면 제가 쓰고 있는 화장품보다 9배 싸요. 근데요, 알고 보니까 총판가가 또 있대요. 그러니까 몇 배가 싸냐면 18배가 싼 거예요. 그러면 안 바꿔 쓰면 바보겠죠. 저도 바보가 되기 싫어서 우리 화장품을 써봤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내가 쓰던 화장품 주둥이를 다 닦아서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왜냐하면 비싼 거니까 또 쓸 수도 있으니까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는 이 애터미 화장품을 한 3개월 정도 썼습니다. 석 달 정도 썼는데 주변에서요, 이뻐졌대요. 그리고 얼굴이 작아졌대요. 또 어디서 관리받냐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내가 132만 원짜리 화장품을 쓸 때는 이런 소리를 별로 안 들었는데 이 싸구려 화장품을 쓰는데 왜 이런 소리를 들을까? 저는 진심으로 고민을 하게 됐고요. 소비자들이 저보다 제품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저보다 우리 화장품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열심히 미친 듯이 소비자를 만들게 됐습니다. 지금은 가끔 알아먹지도 못하는 그 글씨로 미국에서 일본에서 그런 그 주문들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저희 하위 매출 열어보면 영어로 무시라고 무시라고 나와가지고 제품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외국까지도 소비자가 만들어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소비자를 만들다 보니까 리더스 클럽이 됐습니다. 제가 리더스 클럽이 되면서 너무나 행복한 얘기를 여러분들께 오늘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그 대학생이 둘이 있습니다. 8월 달에 뭐 나와요? 등록금 나오잖아요. 8월 달에. 그쵸? 대학생을 둘 키우는 그런 엄마같이 보여요? 편안해 보이죠? 그죠? 저희는요, 아까 우리 딱따구리가 얘기해줬듯이 매주 화요일이면 후원수당이 나옵니다. 그리고 7일하고 22일 날 직급수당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달에 6번의 수당을 저희들은 받습니다. 8월 둘째 주에 화요일 날 후원수당 받아서 큰애 등록금 냈습니다. 셋째 주에 화요일 날 후원수당 받아서 작은 아이 등록금 냈습니다. 그게 애터미입니다, 여러분. 화장품입니다. 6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너, 로션, 에센스, 비비크림, 영양크림, 아이크림 이렇게 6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애터미 화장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첫 번째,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가지고 있는 고함량 색도 개선 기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바이오텍에서 가지고 있는 저희 그 한방 발효수입니다. 화장품의 물이 어떤 물로 돼 있냐 이 얘기를 지금 하는 얘기거든요. 그리고요, 세 번째로 뭐냐면 한국 콜마의 제형 특허 기술이에요. 우리 피부 인지질을 이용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풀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첫 번째, 우리 화장품에 필요한 그런 많은 원료들, 그런 원료들은요, 전부 다 이렇게 까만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저희 화장품은 모두가 다 식물성이고요. 식물성 화장품은 천연 화장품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모든 천연에는요, 이런 색깔들이 있습니다. 이 색깔들이. 그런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화장품 시장에서 풀지 못하는 숙제가 이 원료 속에, 천연 원료 속에 들어있는 색깔입니다. 그런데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방사선 동위원소를 통해서 감마선 빛을 한번 이렇게 쏘였더니 맑고 투명한 색깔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저 안에 들어있는 어떤 엽록소라든지 불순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깨끗하게 제거가 돼버리고 난 이후에 이렇게 맑은 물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화장품의 원료를 기존에 써왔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회장님이 많이 넣을 수 없는 기술이 없어서 그동안에 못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500배나 더 넣어놨더니 500배는 아니고 100배는 더 좋더라. 그런 뉴스 조금 아까 보셨죠? 지금 저 내용을 아까 뉴스에 나왔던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한국 콜마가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이게 뭐냐면 인지질, 우리 피부 세포하고 비슷한 그런 인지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우리 제품의 원료가 캡슐에 싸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캡슐이요, 시간이 지나면 톡톡 터져줍니다. 어떻게 터져주냐면 저희 피부 세포하고 세포 간격은 여러분들 눈에 보이세요?
안 보이죠? 세포하고 세포 간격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기존에 나와 있는 화장품들은 우리 세포 크기보다도 화장품이 훨씬 굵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엄마들은 화장을 할 때 얼굴을 톡톡 두들기면서 화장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 화장품은요, 우리 피부 그 세포보다도 훨씬 작은 사이즈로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르면 쏙 들어가 버리는 거고, 건성들은 더더군다나 우리 화장품을 쓰면 많이 땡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는요, 더 많이 더 듬뿍 두 번, 세 번 이렇게 발라주면은요, 한 달 정도 우리 화장품을요, 한 박스를 한 달에 건성들은 다 바른다고 생각하고 바르시면은 내가 언제 건성이었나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피부가 확 바뀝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이 인지질이요, 아침에 발랐는데 저녁까지, 저녁 아침 뭐 10시, 11시가 되도록 이게 톡톡 터져줍니다. 그 타이밍 캡슐처럼요. 그래서 저녁까지 촉촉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영실 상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저는 안 들어봤어요. 저는 애터미 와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과학기술부에서 주는 상이에요. 최고의 기술력으로 1등, 최고의 품질력으로 1등. 그런데 기술도 좋고 품질도 좋은데 에센스 하나가 50만 원씩이에요. 그럼 아무나 쓸 수 있겠어요? 쉽지 않겠죠. 누구나 쓸 수 있는 가격대가 형성이 돼야지 최고로 많이 팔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에센스 하나가 얼마냐면요, 요거 하나 사면 29,700원이에요. 그런데 4개로 묶어져 있는 것을 사게 되면 59,700원, 하나에 15,000원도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우리 그 회장님 말씀이 국민 화장품 만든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뭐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장영실상을 받았다는 그런 내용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씻고 닦고 하는 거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막 웃더라고요. 따로 관리받지 않아도 이 4종만 잘 쓰면은 특별하게 피부 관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저희 기초 제품들입니다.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첫 번째 딥 클렌징입니다. 모공 속에 들어있는 노폐물이나 찌꺼기까지도 깨끗하게 빼내주는 그런 딥 클렌징인데요. 한 번만 쓰지 말고 두 번씩 써보세요. 한 번 쓸 때하고 두 번 쓸 때하고 정말 달라요. 아셨죠? 그래서 깨끗하게 저걸로 지우고요. 두 번째 폼 클렌징입니다. 저건 뭐냐면 세수비누예요. 거품으로 만들어져 있는 비누예요. 그 함께 사는 우리 남편도 이 폼 클렌징을 세워놨는데요. 나는 폼 클렌징 쓰고 우리 남편은 세수비누 쓰고 욕실에 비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자기야, 이 비누 누가 쓰는 거야? 왜 쓰는 거야? 그랬더니 내가 세수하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함께 사는 내 남편한테는 폼 클렌징 안 가르쳐주고 너희 집 신랑들한테만 저걸 쓰라고 가르쳐줬더라니까요. 그래서 이 폼 클렌징 꼭 집에서 세수비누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저 폼 클렌징이요, 미세한 거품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특별하게 마사지 크림이 없어요. 그런데 저 거품이 우리 피부를 상하게 한다든가 그런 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거품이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그러면 그 거품을 가지고 우리가 마사지를 하듯 얼굴을 이렇게 핸들링을 해주면은요, 굉장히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필링 젤입니다. 필링 젤은요, 피부에 전혀 자극을 주지 않고 필링, 우리 각질을 제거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얼굴에만 필링젤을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얼굴만 쓸 게 아니라 얼굴에도 목에도 우리 손등에도 팔꿈치까지 다 쓰세요. 자, 얼굴만 보고 나이를 알 수 있죠? 알아요? 몰라요? 요즘엔 잘 몰라요. 다 들켜요. 얼굴만 보면 잘 몰라요. 그런데 어디가 나이가 있냐면요, 목에가 나이가 있어요. 그죠? 예, 목 보면은 대충 어느 정도인지 이렇게 알 수 있을 정도로 목에 나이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필링젤을 할 때도요, 얼굴에도 사용하고 목에도 사용하고 손에도요. 손에도 나이가 있는 거 아시죠? 예, 손에도 보톡스를 넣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손을 빵빵하게 하고 다니는 사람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런데 정말로 우리 얼굴만 사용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세상에요, 이 필링 젤이요, 저거 하나에 7,650원 밖에 안 해요. 온 몸에 한번 써보세요. 어떻게 다르나. 그 다음에 peel-off 팩입니다. 저희가 필링 젤까지 사용하고 난 다음에 저 peel-off 팩은요, 우리 기초 그 비비크림 빼고 기초 5종을 듬뿍 바른 다음에 내가 건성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많이 바르세요. 그래가지고 저 peel-off 팩을 사용을 하대요. 양을 좀 많이 쓰세요. 그래서 얼굴 색깔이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제가 예전에 그 AS를 잘못해가지고요, peel-off 팩을 로션처럼 그렇게 얇게 바른 사람이 있더라고요. 경험들 있으시죠? 처음에 쓸 때 어느 정도 양을 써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목포를 갔더니 이게 peel-off 팩을 뜯어내고 있는데요, 때처럼 밀고 앉아 있어요. 안 떨어지니까, 얇아가지고 안 떨어지니까 이걸 밀어내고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AS가 안 됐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얼굴 색깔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허옇게 발라서 3, 40분 정도 지나면 저게 마릅니다. 그러면 떼어내면 돼요. 저 peel-off 팩을 하고 나면요, 저걸 하고 나면 사람들이 얼굴이 작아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요, 모공 수축이 됐다는, 땅구멍이 쫄아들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올라붙었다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듣습니다. 저 peel-off 팩이요. 만약에 저 4종을 집에서 열심히 사용한다고 하면 피부관리실 안 가도 되겠죠? 그죠? 관리실에서 해주는 것들을 저희 제품이 다 한다니까요. 아셨죠? 그 다음에 카밍케어예요. 카밍케어는 막 들고 일어나는 피부를 잠재워준다라는 그런 뜻도 가지고 있고요. 정상적인 건강 그 어떤 피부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피부들도 있습니다. 그죠? 건성인 피부도 있고 지성인 피부도 있고 또 그 여드름성 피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문제성 피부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새롭게 만들어진 제품이 저희 카밍케어 그 세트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카밍케어 스페셜은요, 저 같은 사람요, 저는 건성에 가까웠고요. 그 다음에 지금 피부보다 더 욕심을 내고 있어요. 기왕이면 도자기 피부 됐으면 좋겠다.
맞죠? 기왕이면 이제 더 이상은 안 하얘질란가 봐요. 제가 굉장히 그 노란 피부였거든요. 근데 많이 좋아졌는데 더 지금도 욕심을 내고 있어요. 왜? 이 카밍케어를요 열심히 쓰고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재생시켜주기도 하고요. 물론 보습력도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건성들이 사용하면 되는 그런 화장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능하면 저는 이거를 이제 저녁 시간에 6종하고 같이 섞어서 낮에는 저희 아토미 화장품을 쓰고요. 저녁에는 저 카밍케어를 쓴 다음에 저기 아이크림하고 영양크림하고를 듬뿍 그렇게 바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C 케어 스페셜입니다. 이거는 이제 여드름 피부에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에 사용하는 거고요. 꼭 우리 이 솔루션을 사용할 때는요, 우리 스킨을 꼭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킨을 먼저 한 일주일 정도 써보시고 난 다음에 이 솔루션하고 함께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우리 그 6종 화장품에는 500배 넘게 들어있다고 했는데요. 이 화장품에는요, 그거보다도 더 몇 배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원액에 엑기스에 가까울 만큼의 그런 화장품들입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때 그 사용 설명서를 잘 읽어보시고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 보면 스포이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화농성에도 스포이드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환부에 발라주는 그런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비타민입니다. 저희 14종의 비타민과 9종의 미네랄로 이루어져 있고요. 비타민은 두 가지로 돼 있습니다. 여기에는 유기농 허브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먹어도 소화 흡수가 잘 되지 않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비타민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타민도 잘못 먹으면 소화 흡수가 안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 저 비타민에는 유기농 허브가 함께 들어있어서 누가 먹어도 소화 흡수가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천연하고 밸런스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천연을 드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요. 그리고요, 비타민 하나에 아까 우리 회장님 그 설명해 주셨잖아요. 한 달분에 9,800원밖에 안 해요, 세상에. 대체적으로 6만 원, 7만 원씩 하는 그런 비타민하고 두 개를 성분을 놓고 봤을 때요, 절대로 애터미 비타민 뒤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9,800원밖에 안 해요. 그러면 무엇 때문일까요? 절대 품질의 절대 가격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저 제품 가격이 나온 거죠. 그죠? 그래서 비타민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친생 유산균입니다. 10가지 유산균이 들어있고요. 요 안에는 김치 유산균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에는 100조 개의 그런 세균이 필요하답니다. 우리 장 속에 들어있는 세균이 그렇게 많은가 봐요. 그걸 누가 다 씌워놨을까요? 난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그 생로병사를 제가 봤어요. 그랬더니 그 텔레비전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우리 장에는 100조 개의 그 유산균이 필요하대요. 그런데 그 유산균 중에서 유해한 균이 있고 유익한 균이 있는데, 유익한 균이 많으면 우리 몸의 면역력도 훨씬 뛰어나고요. 장운동도 활발한데 유해한 균이 많으면 장에 문제가 있답니다. 그래서 장 무기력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저 유산균도요, 4개월분으로 한 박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52,000원밖에 안 해요. 그러면 한 달분이 얼마예요? 13,000원밖에 안 해요. 13,000원밖에 안 하니까 온 가족이 다 먹을 수 있겠죠. 그죠? 그 우리 왜 그 유산균제 그 요구르트보다도 더 싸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온 가족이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유산균이 됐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폴리스 치약입니다. 수용성 치약이고요. 저는 그 치아가 되게 안 좋아서 중학교 때부터 치과를 다녀요. 그래서 치과만 보면 경계할 정도로 치아가 별로 안 좋아요. 지금도 역시 치과를 다니고 있거든요. 1년째 치과를 다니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저 프로폴리스 치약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요. 정말로 누가 됐든지 간에 내가 아는 모든 사람은 저 치약을 쓰게끔 합니다. 왜냐하면 치아가 한번 고장나니까 공사비가 많이 들더라고요. 그죠? 치아가 한번 고장나니까 이 공사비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냥 지금까지 들어간 돈이 뭐 임플란트 몇 개 하고 막 하니까 1,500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앞으로도 더 들어갈지도 모른다고 해요. 그리고 치아를 교정할 수 없어서 이렇게 보철을 하고 다닐 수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임시 교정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다 보니까 시간이 훨씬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 치약이 나와서 제가 계속 썼거든요. 그랬더니 치과 갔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치아 관리를 정말 잘했대요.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저는 치아 관리거든요. 근데 치아 관리 잘했대요. 그건 뭐냐면 고장난 치아 말고 나머지 건강한 치아는 너무너무 건강하다는 거예요. 치석 하나도 없고요. 너무 깨끗하대. 잇몸도 너무너무 건강하대요. 그래서 뭐 때문이냐? 저 치약 때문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저 치약이 하는 역할이요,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해요. 항염 역할도 하고요. 항균 작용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치아도 미백이 됐으면 좋겠죠. 그죠? 이가 하얬으면 좋겠잖아요. 어거지로 이를 하얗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 치약을 가지고도 미백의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저희 치아 보면 그 햇볕에서 이렇게 거울에 보면은요, 스크래치가 이렇게 막 나 있잖아요. 그죠? 그 스크래치 나 있는 그 사이로 우리들이 커피 먹고 김치 먹고 이렇게 색깔 있는 음식들을 먹으면서 치아 사이사이로 그런 국물들이 들어가서 이가 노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닦을 때 그 치약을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를 닦으면서 입안에다 거품을 좀 많이 머금고 그리고 샴푸를 하시면 돼요. 입안에 거품을 머금고요. 그렇게 해서 그거를 계속 서너 달을 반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와, 치아가 하얘졌다라는 그런 내가 느낄 거예요. 그쵸? 누가 느끼는 것보다 내가 거울 봤을 때 내 눈에 내 치아가 하얘져야 하잖아요. 아셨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짝꿍 칫솔이에요. 칫솔이 있는 곳이 여러분 어디예요? 화장실.
우리 집에서 가장 위생이 안 좋은 것이 우리 집도 화장실이에요. 그죠? 그런데 입속에 들락날락 하는 저 칫솔이 화장실에 있어요. 그쵸? 그렇다고 하면 어때요? 완벽한 항균작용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칫솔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 애터미에서는요, 이런 칫솔 모가요, 99.9%의 순금 이온으로 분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칫솔대가요, 지금 여러분들 책상 앞에 보니까 물병이 이렇게 있네요. 그 물병 만드는, PT병 만드는 그 원료로 돼 있습니다. 재생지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내가 지금 이 칫솔을 쓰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집에 가셔서 여러분들의 칫솔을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손잡이가 어떻게 생겨 있나. 거의 고무가 많이 있고요. 까뭇까뭇하게 막 이렇게 뭐가 묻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 곰팡이에요. 그런데 곰팡이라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사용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 칫솔로 바꿔 쓰세요. 저 칫솔요, 한 개의 세상에 990원밖에 안 해요. 990원이면 일회용에 가까울 만큼의, 일회용에 가까울 정도의 그 가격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저 칫솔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같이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치간 브러쉬예요. 이게 뭐냐면 저희들이 이를 닦고 난 다음에 이빨 사이사이를 닦는다고 닦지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를 닦고 난 다음에 저 치간 브러쉬를 사용해 보세요. 저거 이쑤시개 아니에요. 저걸 이쑤시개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쑤시개 아니고요. 이를 닦고 난 다음에 이하고 이 사이를 저 브러쉬로, 사이즈가 이렇게 있어요. 저 브러쉬로 이렇게 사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 이빨에서 이런 냄새가 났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상한 냄새가 나요. 그게 뭐냐면 다 우리 치아에 들어있는 그런 세균들이에요. 그래서 저 브러쉬를 통해서 정말로 치아 관리를 잘 하셨으면 합니다. 오랄 케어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랄 케어를 제일 좋아해요. 왜냐면 요 안에는요, 치약 들어있고요, 칫솔 들어있고요, 치간 브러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저는 오랄 케어 홍보대사를 누가 시켜주지 않아요. 근데 나 혼자 그냥 하고 다녀요. 왜냐면 정말로 여성들 핸드백에도 있어야 될 게 오랄케어예요. 우리 아이들 책가방에도요, 우리 아이들 학교에 사물함에도, 우리 남편들 가방에도, 차에도 있어야 될 게 저 오랄케어예요. 그래서 항상 치아 관리를 깨끗하게 잘 하셔야 어때요? 돈 버는 일이에요. 아시죠? 요즘에 치과에다 돈 쓰는 사람들 정말 많더라고요. 이쁘죠? 안 이뻐요? 이쁘죠? 그 립스틱의 특징이 있어요. 저희 니칼라는 사용해보면요, 일단은 색감이 정말 좋아요. 색감이요. 두 번째는요, 색감이 오래 가요. 지속력이 뛰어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립스틱의 냄새도 안 나요. 우리 립스틱, 그 립칼라에 냄새나는 저기들 많이 있죠. 그래서 냄새나는 그 립스틱 바르고 난 다음에 음식을 먹으려고 하면 왠지 찝찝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희 립칼라는요, 냄새도 안 나요.
그러고 저는 그 머리카락이나 얼굴에 고민이 있지 입술에 고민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애터미를 하다 보니까 입술에 고민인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입술을 뜯어내는 사람, 껍질을 뜯어내는 사람도 있고요. 입술이 갈라져서 그렇게 피나는 사람도 있고요. 입술에 잘잘한 그런 주름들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저희 립칼라 꼭 사용해 보세요. 그리고요, 저희 립칼라가요, 6개인데, 자, 봐보세요. 이 6가지 색깔이 때에 따라서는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쵸? 저는요, 이 바이올렛 색깔이나 요 색깔을 쓰고 싶은데 그렇게 얼굴이 뽀얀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욕심은 나지만 못 써요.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요 바이올렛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살짝 섞어서 바르면은요, 덜 진한 색깔이 돼요. 그리고 요 빨간색하고 요렇게 발라도요, 덜 진한 색깔이 돼요. 그래서 최소한 이 6가지를 가지고요, 20가지 이상의 색깔을 만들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섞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우리 여성들은 피부 색깔에 맞춰서 립칼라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의상 색깔에 맞춰서 립칼라를 또 사용하기도 하잖아요. 그죠? 의상 색깔은 전혀 아닌데 립스틱하고 전혀 딴 동네 사람처럼 그렇게 바르고 다니는 사람들도 더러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없어서 그래요. 립스틱 한두 개밖에 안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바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천년이 돼가지고 다니는 거란 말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한 개 살 걸로 저렇게 6개 사가지고요, 이쁜 색깔을 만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그 행복한 입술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한방 그 세트입니다. 예전에는 머리숱이 정말 많아서 머리카락에 고민은 진짜로 한 개도 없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머리카락에 고민이 있기 시작해요. 왜 고민이 있냐면 머리숱은 괜찮아요. 근데 머릿결이 안 좋아요. 머리카락이 뚝뚝 끊어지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져요. 그러면서 아, 이 키도 작은데 이렇게 머리가 눌려요. 오늘 머리 세워갖고 오느라고 힘들었어요. 머리가 주저앉는 거예요. 이걸 좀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샴푸 세트를 바꿔 썼더니요, 그게 해결됐어요. 미용실 갔다 오지 않았는데 머리가 살아있잖아요. 그건 뭐냐면요, 트리트먼트 팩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 샴푸로 깨끗하게 머리를 저는 빨으라고 얘기를 해요. 왜 제가 그런 표현을 쓰냐면요, 머리카락은 두 가지 결로 돼 있어요. 머리카락을 긴 머리 뽑아서 한쪽 결로 이렇게 보면은요, 매끄러워요. 근데 반대결로 이렇게 보면 까칠까칠해요. 머리카락이 톱니처럼 다 그렇게, 머리카락은 현미경으로 보면 그렇게 톱니처럼 생겨 있어요. 그 사이사이로 우리가 젤 쓰고 무스 쓰고 스프레이 쓰고 세상 속에 먼지 머리카락에 다 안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때? 빨래만 빠는 게 아니라 머리카락도 깨끗하게 빨아야 된단 말이에요. 첫 번째, 깨끗하게 샴푸로 머리카락을 빤 다음에 저는 이 트리트먼트 팩을 쓰라고 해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을 하면 되는데요. 그 머리를 감고 난 다음에 저 트리트먼트 팩을 사용을 하되 가능하면 저는 저 트리트먼트 팩을 바르고 드라마 한 편 보세요 라고 해요. 욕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거 머리카락에 올려놓고 난 다음에 캡을 쓰든 수건을 쓰든 드라마 한 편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여성들은 그 사우나 가면 사우나 안에서 수다 떨고 놀고 커피 먹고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저 트리트먼트 팩을 올려놓고 캡 쓰고 들어가서 커피 먹고 놀면 돼요. 그러면 그러고 난 다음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머리카락이 정말 부드러워요. 그리고요, 머리카락 그 힘이 없었던 그런 머리카락들이요, 틀려요. 더더군다나 짧은 머리보다 긴 머리가 훨씬 더 금방 알아요. 그 정도로 트리트먼트 팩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눌려있는, 죽어있는 그런 머리카락들도요, 힘이 생겨요. 그러니까 뭐냐면 머리카락이 짱짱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예, 간고등어. 자, 노르웨이산 고등어예요. 불포화 지방산이 가장 많을 때 잡았고요. 그냥 소금을 짝짝짝 뿌려가지고 간한 게 아니라 소금 물로 저 고등어를 절거놨다는 얘기예요. 신안에 있는 천일염으로 만들어놨고요. 그 묵은내 잡내를 없애놨어요. 뭘로 없애놨냐면 녹차로, 보송 녹차로 이렇게 저온 숙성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묵은내도, 그 노린내도 안 나고 잡내도 안 나요. 대부분이 요즘에는 아파트들 많이 사는데 아파트에서 고등어 구워 먹으면 오늘 저녁에 구웠다 그럼 내일 아침까지 냄새 나죠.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 갔다 들어와요. 그럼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비린내, 막 이상한 냄새 이렇게 얘기해요. 저만 그래요? 다 그러죠. 그런데 제가 저 간고등어를 집에서 구웠는데 우리 아이들이 짜증을 안 내요. 왜냐하면 고소한 맛이 나요. 고소한 냄새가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린내, 쩔은내 이런 냄새가 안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드셔보셨으면 하는 그런, 그 다음에 우리 묵은김치하고 김장김치 있죠. 그 묵은김치하고 이렇게 졸여서 드셔도요, 정말로 고등어가 튼튼하니 맛있어요. 감자로 만든 채식라면. 감자 5개, 양상추 1개 반이 들어있다라고 하잖아요. 저는요, 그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집에를 들어갈 때 막 어쩔 때는 1시, 2시에 이렇게 들어갈 때가 있어요. 1시, 2시에 들어가. 그러면 6시에 밥 먹었어요. 그럼 1시, 2시 되면 배가 고파요, 안 고파요? 배가 고프겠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라면 끓여 먹을 생각을 엄두도 못 냈어요. 왜냐하면 라면 먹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 얼굴이 퉁퉁 붓는 거예요. 근데 우리 저 애터미 라면은요, 안 부어요. 그 얘기도 아까 우리 회장님이 설명해 주셨죠. 그쵸? 안 부어요. 그래서 저 라면을 저는 그냥 1시고 2시고 가서 끓여 먹어요. 그런데 참 내가 바보야. 처음에는요, 하나를 다 끓여갖고 다 못 먹으니까 버렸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끓여요. 반만 끓여요. 그리고 반은 홈팩에 담아가지고 와서요, 과자처럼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죠? 바삭바삭하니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라면을 그렇게 먹고 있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애터미 사업을 하기 전에 보험 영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10년 정도 했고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보험을 해서 집도 샀고 차도 샀고 세상에 부러울 것 없이 살았습니다. 정말로 앙케이트 한 장만 있으면 청와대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고 큰 소리를 치면서 살았었는데 몸이 아팠어요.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됐고 보험회사를 그만두게 됐습니다. 제가 10년이 넘도록 500명이 넘는 고객을 가지고 있었고 1000건이 넘는 계약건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내가 그만두고 나니까 내게 아닌 거예요. 회사로 다 귀속돼 버렸고 나마저도 누군가가 나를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나마저도 누군가가 나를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방판의 한계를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이것저것 유통을 하다가 애터미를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애터미를 정말로 열심히 했습니다. 3년 정도 애터미를 하는데 또 공교롭게도 사고가 났네요. 그래서 발등뼈가 깨지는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핀을 꽂는 수술을 하고 핀을 빼는 수술을 하고 몇 달 동안 정말로 고생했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3년 동안 애터미를 정말로 열심히 한 그 대가가 뭐였냐면요. 제가 8개월 동안 병원에 있는, 4달 동안 병원에 있었고 나머지는 이렇게 이제 통근치료를 이렇게 받고 있었는데요. 그 병원에 있는 동안에도요, 제 매출은 떨어지지 않았고 제 수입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매출은 더 오르고 있었고 제 수입은 더 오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우리 환영사 하셨던 분 생각나시죠? 그쵸? 저도 병원에 있으면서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이 일을 하는데 이 수당을 받는데 매달 매달 해야 되는 유지가 있다라고 하면, 누군가를 추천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런 일이 어찌 있겠습니까? 상속을 해준들 내 아이가 과연 그 돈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들어와서 애터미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유지 때문에. 그런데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 알게 됐습니다. 이거야말로 진정한 상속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저는 병원에 있으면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얘기를 공유하고 싶었고요. 이 얘기도요, 내가 제품을 바꿔 썼을 때 가능합니다. 맞죠? 그쵸? 내가 아무리 이 일이 좋다라고 하고 말씀을 드려도 이 제품을 바꿔 쓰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제품을 안 쓰고 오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품을 바꿔 써야만이 그 다음에 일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말로 그 애터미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하게 정말로 신나게 신바람나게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품 설명 마치겠습니다.